와, 이게 하귤이래요. 4월 달에 따는데 네, 여름까지 먹는다고 하네요.
근데 요거는 집안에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덮으시고 한다 그러네.
근데 요거는 그게 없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열매가 다른 선인장들이나 모든 과일은 땅에 떨어지시면은 이제 썩어버리지 않습니까? 한 일주일이 지나면. 근데 요거는 떨어지면 이렇게 바로 백년초가 나와요.
아, 희한하네.
열매에서. 예. 예, 그래서 지구상에 없는 종입니다. 예. 그래서 그 세계 뭐 동식물 그 기구에서 이게 3년 전에 멸종희귀 식물로 지정을 해버렸더니 내가 그 공문을 보내서 아주 항의를 했습니다. 아니 지금 뭔 소리냐? 내가 40년 전에 50만 그루를 그 멸종된 그 유전자를 채취해가지고 그 증식 계통 육종에서 증식을 다 시켜놔가지고 이 농가들 농사 짓고 있는데, 그리고 종자 내가 특허까지 다 받아가지고 다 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하니까 여기 우리나라 환경부에까지도 그 지정 보낸 모양이에요.
멸종이 아니라 하고
지정하라고 하니까 항의하니까 지정을 안 하겠답니다. 그 지정을 보면 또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구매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또 소비자가 구매를 안 하니까 이제 백년초를 정확히 모르는 허점을 노려서 백년초라 해가지고 뭐 사이다에 타 먹어라, 뭡니까, 그 효소 담가 먹어라, 뭐 당뇨에 좋다, 천식에 좋다 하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참 사기입니다.
효능 효과가 틀리다 이런 거죠.
100% 다릅니다. 그거는 독성이 많아가지고 식용 불가하는 선인장이고, 그건 선인장도 아닙니다. 그 1931년도에 왜정 때 일본의 그 저 사보튼이라는 그 식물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그 논문을 썼는데 저거 쓴 것이 있어요. 그 저쪽 한림 월령에 과거에 그 선인장 열매 갖고 선인장을 백년초라 한 거. 그게 신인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신인장. 선인장도 아닙니다. 근데 더더구나 백년초는 더더욱 아니죠. 그 여기에 다 있습니다. 이거 막 이 붙어서들 막 가니까 예, 찔릴까봐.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잘라가지고 그 아까 제품들을 그 만드는 거예요. 저기 저 자른 부분들. 예. 예, 여기 막 자른 부분 많아요. 이거 다 100년이 넘은 거예요, 다.
음.
예, 이게 200년 됐는데 요거예요.
<gasps> 오.
아니 이거 그냥 놔두면 한 10m 자라요. 근데 너무 커버리면 우리가 작업이 안 되니까 자꾸 올라가죠. 이 몸뚱아리를 보세요. 엄청 두껍지요.
나무 같아요.
예, 예. 아주 이게 10m를 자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걸 자른 부분이에요, 이게. 예, 이거 다 자른 것들이에요. 예.
음.
예, 작업을 아까 하는 게 이렇게 잘라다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중에 보인 선인장이 바로 이 선인장이에요.
근데 이제 잎, 음, 음.
맞죠? 예, 이거. 예.
이거는 손이 5개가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선인장인데.
아,
이 특징, 특성이요. 백년초고 그 외국에서 오는 거는 100% 다 선인장인데 다육선인장이에요, 그게.
아하.
다육선인장인데 염상경이 이렇게 돼 있는 어펀티아 속으로 나가는 선인장은 180종에서 200종입니다. 근데 그 속에 속하는 선인장들이에요, 얘가. 예, 근데 이렇게 보더라도 다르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런 거.
얘는 다 손이고, 5개씩
다섯 개씩.
예, 예, 다 나옵니다.
나오고, 네네.
이렇게. 예, 가까이 가지 마세요.
요렇게 5개.
이게 참 나중에 이 좀 골치 아프니까.
네네. 아, 네네.
<laughs> 근데 막 가까이 가버리니까 내가 좀, 예.
완전히 곰발바닥 같다. <gasps> 요렇게도 나오네. 와, 둘, 네 개, 5개.
멍구슬나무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저렇게 자릅니다. 저거. 저 자른 부분들 보이죠? 예, 저기에. 예.
네.
예, 이걸 잘라가지고 아까 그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와, 고목나무 같아요.
이걸 먹고 우리는 사람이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라 해요. 그 장사꾼들 얘기 제발 듣지 말라 합니다. 이 저 선인장 열매하고 저 사모님 조금만 이쪽으로 와. <laughs> 저 선인장 열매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보입니까? 다르게 보입니까?
달라요.
다르지요? 예.
달라요. 이거는 선인장.
그래서 요거를 비교를 안 해줄 때에는 소비자들이 저게 백년초라 믿어버린 거예요.
선인장.
근데 예, 예.
요거는 백년초.
그래서 이 전부 다 이 비교를 합니다.
우등생이야, 우등생.
비교를 하니까 그 요즘 한동안 3, 4년 전까지만 해도 백화점 농협 마트 있던 게 싹 없어졌습니다. 왜 그러냐? 내가 여기서 광고를 이렇게 해버려요. 돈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다시는 그 장난 너무 심하게들 장난치니까 다시는 그런 못된 짓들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왜냐면 말로들을 그냥 그렇게 장난들을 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면은 얘네들이 꼼짝을 못 하거든요.
모양이 비슷하다
전부 백년초입니까?
음,
아니지. 제주의 진짜 백년초는, 제주의 진짜 백년초는 제국 백년초지.
음,
이게 백년초? 아니지. 이게 진짜 백년초.
음.
손바닥 모양. 수백 년 이상을 사는 진짜 백년초는
네, 손바닥 모양 백년초. 손바닥 모양 백년초에서 이렇게 열매가 나와요. 네, 열매가 이거 뭐라고 할까? 네, 이렇게 점점이 점점이 가시가 박혀 있고, 요거는 기존에 저렴하게 판매하는 백년초.
이렇게 해버리니까 걔네들 살아남겠습니까? 한순간에 가버리죠. 그러면 그게 백년초면은 이제 근거를 내놓으라는 거죠.
이렇게 달라요.
나는 역사적 자료, 학술적 자료, 종자검사 자료, 법적 인정 자료, 관습적 자료 하나만 가져와라.
네, 정말 다르죠? 아, 대단하시다.
그러면 나 인정해줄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순간에 없어진 겁니다.
네, 저는 지금 제주 제국 백년초 농장에 와서 백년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셨죠, 이거?
방송하는 거면은 동의를 구하고 찍어야지.
이렇게 다 자른 거예요. 500년 된. 저게 300년 된 거예요.
300년?
예. 그래서 이것도 그냥 놔두면은 한없이 올라가 버리니까 그러면 우리가 작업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위에 막 자른 부분들 보이죠? 저기에 저 나무 받쳐놓은데 그렇게 자꾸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야 작업이 되지. 작업을 못 해요. 예, 그런 겁니다. 여기는 지금 요번에 그 감정평가사들 그 시청에서들 와가지고 전부 세였습니다. 7명이 5일 동안은. 여기는 11만 7천 그루. 예. <laughs> 그 만지시진 않은, 아, 참 피곤하다. 그 뭡니까? 이건 11만 7천 그루로 우리 그 감정표에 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다른 농가들까지 하면 한 50만 그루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왜 공개를, 이제는 공개를 하는 이유는 종자 등록을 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제는 공개를 하는 겁니다. 40년 동안 공개 안 하다가. 예. 그 꽃이 한 40개가 달려요. 그러면 그것도 빨주, 노초, 파, 남, 보 7가지 종류 한 5만여 그루가 있어요.
네, 먹을 수 있는
이 밑에가. 예, 예. 근데 그 3월 달부터 그 이제 순이 나와가지고 그 한 5만여 그루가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향기 좋고.
뭐 꽃잎을 먹는 거예요?
예, 꽃잎이요.
아, 줄기는 안 먹고요.
아, 줄기도 먹고요.
네.
이게 이 초록색이 이게
네, 식용 백합이 있답니다.
꽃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열매가 되거든요. 꽃이 떨어지면 열매가 되고 그 열매가 놔두게 되면 이 주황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자방 자체가 한 2, 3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이렇게 핑크빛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그냥 따서 먹는 엄청 맛있어요. 속에 씨앗이 없고. 예, 그런 겁니다. 예.
과일처럼 먹을 수 있고.
예, 과일이에요, 과일. 이따 한번 내가 맛보여 드릴게요.
네.
예, 조금 좀 닿지 않은 게.
네네. 예. <laughs> 와.
왜 일부러 이렇게 심어놓은 거예요? 아니, 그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가지고 저 벽에들 보면요,
네, 이게 100년이 넘은 백년초라고 합니다.
이 돌벽에 저기 보시면은 이 태풍이 불어갑니다.
그래서 백년초구나.
태풍이 불면 지대로 날아가요, 이파리가 저렇게들.
와,
예, 걸쳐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
저 속에들.
아, 와, 이쁘다.
저기들 보면은 이 하나씩 낑깁니다, 이게. 예, 그러면은 그게 그냥 이 돌 위에서 자랍니다, 얘네들. 예, 이게 묘종이에요, 이게. 예, 이게 묘종이고 과일이고, 이것도 이 우리가 바람이 태풍이 불어 떨어지면은 이제 또 상품화를 해요. 어떻게 상품화하느냐? 요거 자체를 반으로 갈라가지고 그 건조기 있죠? 거기 놓으면은 다음날 아침이면은 바짝 말라요. 건조가 돼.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그러면 믹서기에 갈면은 분말이 나오거든요. 그걸 먹어보면요, 그 설탕 원료 있잖아요. 그거보다 더 달아요. 익지도 않았는데. 예.
천연당 만들면 되겠네요.
예?
천연당도 당성분.
그렇죠, 그렇죠.
응, 응.
자, 이쪽으로.
와, 이거를 아까 아마나스라고 했죠?
이건 인도일 거예요. 아마 종류가
아니, 저 안에 가서 찍으세요, 저기.
요거 이름이?
여기들 가서 찍으면은 완전 기가 막히게 나와요.
와, 진짜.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서울에서 보는 거랑은 다르다. 아, 이런 거 못 봐. 정말 잘 왔네.
이런 건 어디 서울에서
아, 김만환 박사님, 제가 따라오길 너무 잘했다.
일로 와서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이거 보세요.
우리 오늘 윤성 대표님도 진짜 잘 만났고, 와, 우리 대표님도.
누구신지요? 누구신지요?
<laughs> 우리 백년초 대표님, 아, 너무 반가워요. 저 지금 이거 영상 찍고 있어요?
그 찍어서 뭐 할 건데?
아, 뭐 허락하시면 제가 블로그에 올리고.
<laughs> 많이 올라가 있대 보니까 신문사들.
<laughs>
이번에도 보니까 제주 무슨 신문사에서.
아, 진짜. 저는 지금 제주 제국 백년초 농장에 왔습니다. 아, 기독교 연합 소상공 협회에 힘을 모으기 위해서 저 들러리로 왔거든요. <laughs> 물론 저도 회원이에요. 와, 여기 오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겨울인데도 여기 제국 백년초 농장은 와, 연한 봄 같아요. 며칠 전에 눈이 엄청나게 쌓였는데도 지금 이 백년초 살아있는 모습 보세요. 짠!
네.
몸이 잘리는데.
와, 야, 이 백년초 끝내주죠? 백년초 박물관이에요. 아, 지금 네, 기념 촬영들을 하고 계십니다. 저 뒤에 저 귤이라고 생긴 거 있죠. 이게 아마나스. 일명 대중들에게는 하귤이라고 하는데 지금 귤이 제 주먹이 조금 커요. 제 주먹 약간 반쯤 벌린 듯한 그 크기인데 저거가 한 달은 더 있어야 아주 맛있다네요. 근데 조금 전에 까먹었는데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와, 이거 봐, 이거 백년초.
있어요.
여러분, 백년초는요, 이렇게 열매가 바람에 날려서 바위 틈에 박히면 얘가 또 이렇게 산다네요. 이거를 일부러 심은 게 아니고 네, 바람에 날려서 떨어진 거가 그대로 자생한 상태래요. 생명력이 어마무시하죠. 야, 그러니 이 약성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와, 저는 네, 이렇게 기독연합실업협회 회원이 되신 제국 백년초 농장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방문해보세요.